결론부터 말하자면 이십삼 기 때부터 순자님은 전 남친이었던 영철 때문에 옥순이 뭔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이 위아더월드 이십삼 기 영철님과 첼로 순자님은 방송 후 잠깐 연인이 되었을 정도로 호감을 가지고 있었나 봐요. 그런 순자님이 사실 이십삼 기 때부터 영철님이 러브라인 도중에 데이트를 하면서도 그 당시 이기적인 불도저 광수님 때문에 힘들어하는 옥순 걱정에 정작 순자에게 집중 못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였거든요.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옥순에 대한 좀 안 입고 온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나름 연장자였던 영철님이 워낙 오지랖 아닌 오지랖을 부리면서 순자가 아닌 옥순과 개인적인 상담 시간도 많이 가지고 유독 걱정하면서 마음을 많이 썼던 것도 사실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 순자님은 아무래도 영철이 자꾸 무슨 엠티 온 거 마냥 출연자들이랑 파티 같은 느낌 내려고 하고 러브라인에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서 속상했을 텐데 옥순에게 상담도 해주고 신경을 더 쓰는 것 같으니까 그게 좀 마음에 속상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번 사계 때도 뭔가 그런 트라우마가 계속 생각났을 것이고 실제로도 이십삼 기 옥순님이 순자에게 그 라방 당시에 영철님 얘기를 언급해서 결국 마음이 상했었다. 이 라방에서 전국민 사과하는 도중에 폭로를 해버린 거잖아요. 솔로 리액션 프로 때도 보면요. 옥순님이 순자는 이 계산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다 등등 이미지 챙겨주는 말도 잘하고 서로 나름 애틋한 관계였던 것 같은데 이 라방 때도 보면은 순자가 나름 방송을 하는 듯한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를 해도 이십삼 기 옥순님은 계속 표정이 좋지는 않았어요. 유쾌하진 않겠죠. 결국 순자의 이런 갑작스런 전남친 소환 폭로에 해탈한 듯 이젠 사과도 해명도 다 그만하고 싶다고 오해가 또 다른 오해를 낳는 이런 상황이 질려버린 듯한 모습을 보였어요. 이번 사계에서 보이지 않는 여자들의 기싸움 속에서 이십삼 기 옥순도 심적으로 정말 힘들었을 텐데 결국 우리 사이가 뭐 나쁘지 않았다, 좋았다고 본인이 뭐 억지로 해명을 해야 했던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저를 포함한 시청자들도 많이 불편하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. 이 와중에 입사기 옥순님은 불편하고 불리한 자리는 쏙 빠지고 다른 리액션 방송과 개인 에스엔에스 라방만 좀 하더라고요. 무튼 그동안 정말 많이 힘들었을 이십삼 기 옥순님이 미스터 강님과 현커여서 다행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앞으로 좀 좋은 소식 기대하고 싶었어요. 응원도 하고 싶고요. 앞으로 힘든 기억 좋은 자양분으로만 삼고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.